법사는 좀 기본기 이용하기 어려워서 그나마 인첸? 아니면 엘마. 인첸 아니면 엘마 해야 돼. 아, 큐스 있구나. 왜 없다 생각했지? 당기긴 해요. 중초되지 않나? 안 되네요. 좋다. 끌잡의 핵심은 끝에 맞추고 타이밍이 맞아야 되거든요. 여기 뽑아치기 끝에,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도 뽑아치기가 맞긴 하잖아요. 여기도 맞긴 하지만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뽑아치기가 빨리 맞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늦게 맞추고 잡기랑 겹치게 하기 위해 최대한 끝에 맞춰야 돼. 끝에. 최대한 끝에. 여기는 뽑아치기 안 맞잖아요. 요거보다 살짝 앞에 여기예요. 여기서 이제 타이밍 맞게 누르면 끌잡이 돼요. 가까우면 아무리 타이밍 맞게 누른다고 해도 안 됩니다. 핑이 높은 게 아닌 이상 안 돼요. 그래서 거리가 요 정도 외우시면 됩니다. 요 정도. 개틀링 거는 요 정도. 하강 좀 짧아요. 여기잖아. 여기서 써야 돼요. 여기서. 개틀링 건은 살짝 멀리서 써도 돼. 살짝 멀리서. 요렇게. 이렇게 하강이랑 개틀이랑 뽑아치기 범위가 다르다는 걸 인지를 하시고 거리를 끝에 맞추는 거, 뽑치 끝에 맞추는 거를 연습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거 첫 번째고, 두 번째 타이밍. 개틀링건 끌잡은 이제 개틀 점프 바베큐잖아요. 하강 같은 경우는 하강 바베큐잖아요. 개틀 점프 바베큐 같은 경우는 무작정 빠르게 눌러서 되는 게 아님. 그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됩니다. 너무 빠르면 개틀 캔슬 자체가 안 되고요. 너무 느리면 캔슬은 되겠지만 느려가지고 또 끌잡이 안 된단 말이야. 그 적절한 중간점이 있어. 그 중간점을 찾아야 돼.
계속 연습 모드에서 Gatling gun 점프를 눌러보세요. 빠르게도 눌러보고 느리게도 눌러보고 반복을 해봐. 그러면 감이 올 겁니다. 어느 구간이 가장 빠른 구간인지 알게 될 거예요. 그걸 손이 외워야 돼. 빠르게 누르면 안 돼요. 너무 빠르게 누르면. 지금 빠르게 누른 거예요. 느리게 누르면 캔슬은 되겠지만 너무 느려서 끌잡이 안 된다. 그러니까 요 중간점을 찾으셔야 됩니다. 지금 빠르게도 해보고 느리게도 해보고 이러면서 점점 좁혀지면서 가장 빨리 캔슬할 수 있는 구간이 느껴질 거야, 손에. 그러면 그 구간을 반복적으로 연습하면 된다.
형 얼마 안 되지만 강의 영상 고마워.
그럼 게트 캔슬 타이밍은 알게 됐어. 그럼 바베큐를 언제 눌러야 되냐? 최대한 빠르게. 이거는 타이밍이 없어. 동시에 누르면 바베큐 키가 씹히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해야 돼요. 게트 캔슬 타이밍이 익숙해졌다. 그러면 바베큐를 빠르게, 바베큐를 빠르게. 뒤에 키는 타이밍이 있는 게 아니고 꾹 누르면 됩니다. 만약에 오른쪽이다? 오른쪽이면 왼쪽으로 꾹 누르면 되겠죠? 요렇게 꾹 누르면서 타이밍 맞게 누르면 됩니다. 요렇게. 처음에는 NPC 없는 상태에서 연습해보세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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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느 정도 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연습 모드에서 지연 시간 75로 해놓고 직접 해보시면 됩니다. NPC 상대로. 요렇게. 이제 화염강타 같은 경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화강이랑 바베큐 사이가 타이밍이 있어요. 게트 점프보단 느린 타이밍. 게트 점프 연습하는 것마냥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화강 다음에 바베큐를 쓸 때 가장 빠르게 쓸 수 있는 타이밍을 발견을 하실 거예요. 그럼 그 타이밍을 연습하면 됩니다. 요렇게 나갈 겁니다. 근데 화강 끌잡 같은 경우는 연습 모드에서 하기 어렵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게트 끌잡은 잘 되는데 화강 끌잡은 타이밍 맞게 눌러도 잘 안 되더라. 실전 가서 연습하셔도 되고, 뭐 자유결투장? 자유결투장에 이제 아무 유저랑 뭐 자결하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전에서는 게틀이랑 화강 이 두 가지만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나머지 쓸 필요 없어. 하방이랑 그레네이드는. 저는 왜 하강이 잘 될까요? 게트 끌잡이 개어려움. 그거는 본인이 화강 타이밍이 익숙해져서 그래요. 게트 타이밍은 안 익숙한데 화강 타이밍은 익숙하셔가지고 화강 끌잡이 더 잘 되는 거일 뿐입니다. 반대로 게트 끌잡이 익숙하면, 그러니까 게트 끌잡 타이밍에 익숙해지면 화강 끌잡보다 게트 끌잡이 쉬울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더라고. 하강 끌잡이 쉬울 때도 있고 배트 끌잡이 쉬울 때도 있어요. 보세요. 방금 전에 바로 나오죠? 타임 맞게 손이 외울 정도로 연습을 하면 자동으로 나와. 하강 끌잡 각이구나. 하강 끌잡 타닥 탁탁. 타닥이 아니다. 탁탁. 다시 한 번 더. 요렇게 자동으로 나가. 어? 하강 끌잡 각이네? 하강 바베큐 탁탁. 바로 나가잖아. 손이 외울 정도로 연습하는 게 포인트예요.